먼저 물을 틀고 가동시키고
음,
잘 안 들어가죠.
예.
그러면 스플래시 가드를 빼내세요. 빼내십시오. 그러면은 음식물이 좀 튀어요.
아, 이거 없으면요?
에, 에,
아, 이게 없어야지 편할 것 같은데.
에. <laughs> 다 빼고 써요.
이거 넣어볼까요?
아, 가장자리에 붓고, 여기, 여기 가장자리 부어놓고, 여기.
뭐를 보여요? 음, 음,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게 골라내야 돼요.
음. 아, 이거는 쓰라겠죠?
이거 담으면 되지.
혹시 몰라서 내가 또, 또 넣어봤지.
발로 먼저 밟고 계속 밟아요. 계속 밟아요.
청소는 이 정도 하면 되죠?
안녕하십니까, 아마코 최진원입니다. 오늘은 그 용인 처인구에 있는 그 낙원로 그 우남퍼스트빌 백삼 동에 이제 지인 소개를 해가지고 디럭스 사오팔 디스포저를 구매하신 그 고객님 댁입니다. 어, 지인 집에 갔더니 어, 디스포저 사용하는 게 너무 편리하고 좋다 해가지고 한번 써봐라. 그래서 소개를 받았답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아마코에서는 디스포저를 통해서 우리 가정에 특히 어, 싱크대의 배수통에 그 디스포저를 설치함으로 인해 가지고 설거지를 할 때 발생되는 음식물들을 발생하는 곳에서부터 바로 처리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위생적이고 깨끗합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이렇게 모아두다 보면은 발생할 수 있는 냄새라든지 벌레 꼬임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음식물 쓰레기를 봉지에 모아 가지고 아파트에 이제 이렇게 버리러 가다 보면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국물이 한 번씩 쏟칩니다. 그거는 일부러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봉지를 오랫동안 보관하다 보니까 그 봉지의 그 음식물 쓰레기 봉지의 상태가 안 좋아 가지고 그 잘 새더라고요. 저도 경험해 본 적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설거지를 한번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그 배수통에 이렇게 모아 가지고 끄집어내려 하면 귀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설거지가 많이 쌓이는 거죠. 싱크대에 수북하게 쌓아놨다가 한꺼번에 이렇게 싹 청소를 하면 배수통에 있는 걸름망에 그 모여져가 있는 음식물을 싹 한꺼번에 건져내 가지고 청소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설거지가 잘 밀립니다. 그래서 디스포저를 설치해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어느 가정이든지 설거지가 밀리질 않습니다. 그 조그마한 잔반 요렇게 생기는 요걸 갖다가 어, 드러내기가 귀찮으니까 그러는데 디스포저를 사용하게 되면은 설거지와 동시에 음식물을 확 갈아내리기 때문에 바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위생적으로 깨끗하고 냄새나 벌레 꼬임이 없어 가지고 특히 이번 그 여름, 여름철이 다가오면은 어, 특히 냄새가 심합니다. 그런 냄새들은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어떤 그 대장균이라든지 세균들이, 일반 세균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서라면 또 디스포저 사용하는 것이 가족 건강을 지키는데 첫걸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들 그 좋은 그 제품들이 많습니다만 저희들 그 아마코에서는 디스포저를 어 이렇게 공급을 하고 신규 설치를 하면서도 애프터 서비스 관리를 갖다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저희 그 아마코에서 공급해드리는 웨이스트메이드 디스포저에 대한 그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가급적이면 어, 당일날 애프터 서비스를 해결해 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특히 싱크대 막힘이라든지 하수구 막힘, 이러한 서비스도 저희들이 아마코에서 직접적으로 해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포저를 구매하시고 난 다음에 아마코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게 되면 디스포저로 인하여 발생되는 그런 그 서비스를 모두 무상으로 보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디스포저가 고장이 났다든지, 그리고 싱크대 막힘이라든지 하수구 막힘, 이전 설치, 잔류전기 발생, 또 디스포저를 사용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흔히 실수할 수 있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게 들어가 가지고 어, 일시적으로 멈춰진 상태, 뭐 이럴 때는 잼 현상이라 해가지고 이런 것도 저희들이 그 무상 서비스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료 회원이고요. 요즘은 이제 구독 서비스를 갖다가 어, 많이 보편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디스포저를 구입을 하실 때 직접 서비스가 딱 연결돼 가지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 아마코 멤버십 가입도 조금 신경 써서 해주시고 어, 그렇게 사용하시면은 저희들 서비스에 굉장히 만족을 하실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게 여기 이제 디스포저를 갖다가 저희들이 이제 고객님 댁에 가면 설치를 하는 게 주목적이 아닙니다. 설치를 하기 전에 이렇게 하수구 배관 상태 내부를 갖다가 면밀히 어, 배관 내시경을 통해 가지고 관찰을 합니다. 그랬을 때 어, 배관의 그 변형이라든지 또 어, 퇴적물이 없는지, 기름 성분이 많이 이, 쌓여 있는지, 그리고 배관의 상태를 갖다 이렇게 쭉 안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럴 때 배관 통수가 원활한 걸 확인하고 난 다음에 디스포저를 설치 매뉴얼에 따라서 설치를 하게 됩니다. 물론 그 설치를 하는 과정에서도 어, 저희들은 이제 그 물하고 전기하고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소한 그 잔류전기가 조금이라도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 인체에 느끼는 그 전기적 충격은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겁이 나서 설거지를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도 계세요. 예민하신 분들이죠. 그래서 잔류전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접지를 반드시 확인을 합니다. 접지를 반드시 확인해 줘야 잔류전기가 발생했을 때 그 연락선을 타고 지구로 잔류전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줘야 저희들이 사람 인체에 잔류전기가 노출되지 않도록 그렇게 신경을 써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작동 테스트를 할 때도 검진기를 통해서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잔류전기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도 면밀히 저희들이 그 꼼꼼하게 그렇게 챙겨서 설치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희 서비스를 믿으시고 디스포저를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어, 편리하면서도 위생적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제 디스포저가 이제 제한적으로 사용이 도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사용했던 모든 오수는, 어, 자연이나 하천이나 강으로 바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하수 처리장으로 전량 이송이 돼 가지고 정수 처리돼 가지고 방류수 수질 기준을 갖다가 적합하게 맞춰 가지고 하천이나 바다, 어, 그 밖에 공유수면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절대 자연이 오염되지 않습니다. 혹시, 에, 우리가 생활하수나 공업용수 사용으로 인한 오수들이, 폐수들이 그 하천이나 강이나 공유수면으로 바로 이렇게 그 배출돼 가지고 오염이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계시면 그분은 뭐 삼십 년, 오십 년 전의 사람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 전체 가구수, 주택의, 주택 가구수의 구십칠 퍼센트가 그 오수관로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용했던 오수는 절대, 어, 하수 처리장으로 전량 백 퍼센트 다 가기 때문에 하, 자연이 오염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어, 환경부 생활하수과에 한번 정도 그 확인해 보시면 바로 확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이 오염되지 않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어, 디스포저를 갖다가 사용 용도에 맞추어 가지고 가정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그 사모님이 지금 현재 구입하셨던 모델은 요 모델 디럭스 사오팔 모델이고, 이거는 사용하는 방법과 주의사항 여기도 나와 있고 여기도 나와 있고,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 물을 틀고 설거지 하시다가 음식물이 나오면 스위치는 여기 있어요.
네. 음, 음.
왼발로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아니, 네.
그죠? 그래서 가동을 시키고 난 다음에 음식물을 소량씩 소량씩 넣어서 분쇄를 하시고, 조용한 소리가 나오면은 분쇄기 끄시고 물을 꺼주시면 돼요. 이제 설거지 하시다 보면은 그릇 헹구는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별도로 물을 틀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네.
쓰레기 모아놨어요.
네, 혹시 몰라서.
음, 그 저번 집에 것처럼 잘 되는지 한번 보자 이거죠.
아니, 안, 안 봐도 되겠죠, 뭐.
응, 응.
안, 안 되면 또.
제가 영상 하나 여기서 분쇄하는 거 찍을게요.
네.
그래서 여기서 안 된다 하는 거는 일반 쓰레기예요. 계란 껍질 절대 안 돼요.
네.
십 년이 지나도 배관이 막힙니다.
아, 예, 계란은 안 되고.
그리고 딱딱한 고형물로 되어 있는 소뼈, 돼지뼈, 닭뼈 일반 쓰레기를 버려주시면 돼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게껍질 같은 거, 생선이라도 우럭같이 큰 뼈 있잖아요.
예,
이런 거는 물기 꽉 짜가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고, 말라있는 곡물의 껍데기, 파 껍데기, 양파 껍데기, 마늘 껍데기, 생쌀, 생국수, 밀가루 같은 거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돼요.
네, 음, 예, 예,
특히 이제 삶아진 우거지 같은 경우에는 짧게 잘라서 소량씩, 안 그러면 물기 꽉 짜가지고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되고요.
음, 음.
과일 종류, 씨 종류 중에서 나무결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복숭아씨, 자두씨, 대추씨 같은 거, 이런 거는 일반 쓰레기로, 수박이나 사-, 사과씨 같은 거는 갈아버리세요.
예, 그럼, 음,
그리고 주기적으로 배관 세척제를 여기 하수구에 부어주세요.
음. 배관 세척제가 뭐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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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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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뚫어뻥이나 뻥뚫어 같은 거 종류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하나 부으세요.
예,
음, 일단 하수구는 점검했는데, 그래서 물을 틀고 분쇄기를 가동시키고 음식물을 소량씩 조금씩이에요.
예, 네,
이게 한꺼번에 음식물이 왕창 빨려 들어가면 하수구가 막혀요. 그래서 천천히 해달라는 거고요.
음,
이 스플래시 가드는 꾹 누르시면 요만큼 들어가요. 중간 좀 걸리거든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눌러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설거지가 끝나고 나면 여기하고 여기는 닦아주세요. 하루에 열 번 했다 열 번 닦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불편한 게 있으면 전화를 주시고요. 너무 늦은 시간에는 아침에 저희들이 전화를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